얼마 전인 유월 이십팔일부터 만나이 통일법이 시행돼서 모두 나이가 한 살에서 두 살이 어려졌죠? 나이뿐만 아니라 외모나 건강까지 젊어질 수 있다면 더욱 좋을 텐데요. 여기 그 방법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책 팔십 세의 벽의 저자 와다 히데키님입니다. 저자가 말하는 방법의 핵심은 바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데요. 이건 나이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매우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와다 히데키님은 노인정신의학 및 임상심리학 전문의로 노인 돌봄시설인 요쿠후카이 병원 현장에서 깨달은 점들을 책에 담았는데, 저는 이 책에서 팔십 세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필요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려 합니다. 나이를 넘어서 인생을 즐기며 사는 방법을 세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내 건강은 내가 책임지자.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이 크게 줄었었습니다. 특히 고령자는 더 주의해야 한다는 분위기 속에 병원 방문을 조심하는 경향이 많았는데요. 그 결과 고령자의 사망자 수가 이전보다 감소했다고 합니다. 병원에 가지 않아야 죽지 않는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한 것이죠. 저자는 건강검진에 대해서도 말하는데요. 정상 수치라는 일반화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사람은 제각각 다른데 각 사람이 아닌 숫자만을 따라서 판단하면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자는 팔십 세가 넘었다면 더더욱 병원을 잘 고르고 의사의 말을 무조건 믿지는 말라고 합니다. 좋은 의사를 만나는 방법은 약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입니다. 처방받은 약이 잘 맞지 않는다고 말했을 때 약을 바꿔주거나 양을 줄여주는 노력이 있는, 자기 생각만 강요하는 의사가 아닌 내 얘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대화가 통하는 의사를 찾아야 합니다. 본래 약이란 몸이 좋지 않을 때 치료를 위해 먹는 것입니다. 오래 살려고 약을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와 관련된 조사나 제대로 된 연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팔십 세 이후에는 혈압과 혈당치를 낮추느라 약을 먹으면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 다른 질병과 암의 발병 위험이 높아져 건강을 더 해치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약은 몸이 아프면 참지 말고 복용하면 그만입니다. 머리가 아프면 두통약을, 위가 아프면 위장약을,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먹는 것이 약의 올바른 사용법입니다. 고령자는 면역력과 저항력이 약해져 바이러스 침투가 쉽게 일어나고 그로 인해 건강이 악화됩니다. 우리는 그 이전에 지금부터 내 건강을 관리하고 책임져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으로 틈나는 대로 몸을 움직여서 노화를 늦춥니다. 밖으로 나와 걸으며 햇볕을 쬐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늘어나 의욕이 생기고 마음이 안정되며 머리 회전도 빨라집니다. 복식호흡도 마찬가지로 뇌에 충분한 양의 산소가 도달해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내장 기관의 기능을 높여줍니다. 현대인에게 여러 환경적 요인으로 우울증 증세가 자주 보이는데 몸과 마음의 건강 모두를 챙기기 위해 운동은 필수입니다. 의학은 불완전합니다. 지금 상식적으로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몇 년 뒤에는 비상식이 되는 일도 수두룩합니다. 그러니 내 건강을 누군가에게 맡기기보다는 나 스스로 찾아보고 조절하며 결정해야 합니다. 무조건 병원에 가는 것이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어떤 병원을 찾아가고 그 분야에 맞는 전문의를 만나며 어떤 치료법을 따라갈지 아니면 거부할지 이 모든 것 또한 내 선택에 달렸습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해 일상에서 매일 움직이고 걷고 운동하기를 꼭 지켜야 합니다. 지금 할 수 있을 때 미리 준비한 것들이 반드시 대가로 돌아와 편안한 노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래 살기가 중요할까? 남은 인생이 중요할까? 팔십 세가 넘으면 이 말 앞에 건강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모르지만이라는 전제 조건이 붙는다. 느닷없이 자리보전하게 될 수도 있다. 그러니 지금 건강할 때 즐기도록 하자. 그래야만 면역력도 높아질 수 있다. 둘째, 안 되는 건 인정하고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진시황제는 절대적인 부와 권력을 손에 넣었던 인물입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원했던 것은 불로불사였는데 끝내 소원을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사람이 늙음과 죽음을 피하고 싶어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피할 수 없고 누구에게든 반드시 다가옵니다. 그럼에도 인생은 계속됩니다. 저자의 지인 중 에이엘에스라는 병으로 근육이 서서히 약해져 몸을 뜻대로 움직일 수 없는 학자가 있는데 자리보전하게 된 상황에서도 자신의 병에 대한 책을 쓰며 인생을 향한 적극적인 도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움직이지 못하게 되면 어쩌지라고 걱정하는 게 아닌 담담히 받아들이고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냄이 필요합니다. 치매와 같은 인지장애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당연히 올 수 있는 질병으로 몸의 기능적인 면이 약해진 것뿐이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증상의 경중이 다르기 때문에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분명 있습니다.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이나 영국의 처칠 수상도 인지장애가 있었지만 임기 중에 맡은 일들을 잘 수행했습니다. 할 수 없는 일만 떠올리며 한탄할지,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감사하며 살아갈지 둘 중 어느 쪽이 행복할까요? 우리는 살면서 몸이 아프거나 소중한 사람이 떠나는 등 갖가지 시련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시련들로 부정적인 생각에 빠질 때 도움이 되는 말은 어떻게든 되겠지입니다. 겨우 이 한마디가 활력 호르몬인 도파민을 분비시키고 뇌는 이 말을 믿고 어떻게든 해보자며 의욕을 가지고 힘을 냅니다. 자동차왕이라 불리는 헨리 포드는 이십 세든 팔십 세든 배우기를 멈춘 사람은 이미 늙었고 배움을 놓지 않는 사람은 언제까지나 젊다라고 말했습니다. 무엇이든 실행하다 보면 반드시 깨달음이 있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십구 세기 미국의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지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의 뇌와 행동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슬픈 생각을 하면 슬픈 얼굴이 되고 즐거울 때는 웃는 얼굴이 됩니다. 그런데 이건 순서를 바꿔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웃으면 뇌가 기분이 좋아져서 즐거운 일을 생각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 되는 것보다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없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즐기면서 나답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태어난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 나아간다. 팔십 세가 넘은 고령자는 그 마지막 단계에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자기답게 살길 바란다.
셋째, 참지 말고 하고 싶은 일을 하자. 저자가 근무했던 요쿠카이 병원에서는 해마다 백 명가량의 유해를 해부하고 연구하는데 여기서 알게 된 사실은 사람들이 몸속에 암이나 심각한 질병이 있었음에도 생전에는 알지 못한 채 다른 질환으로 사망한 사례가 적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리하게 절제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기보다 좋아하는 것을 먹고 원하는 일을 하라고 말하며 결국엔 이것이 면역력을 높이고 암의 진행도 늦춘다고 전합니다. 많은 이들이 오래 살아야 한다는 생각 속에 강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먹고 싶지만 건강에 해로워서 참고, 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이 나이에 라며 참고, 오래 살려는 마음으로 계속 약을 먹습니다. 이런 하나하나들이 쌓이면 확실히 스트레스가 되고 오히려 수명이 줄어들게 됩니다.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즐겁게 살아야 합니다. 보람 있는 삶을 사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매일 매 순간 무엇인가 해내야 한다는 생각은 부담을 만들고 그것을 해내지 못했을 때 나를 향한 실망은 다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게 만듭니다. 지나친 목표 의식보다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아보려는 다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흥미있는 일에 도전하는 것이 오히려 원하는 지점에 더 빨리 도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문득 과거에 분했던 경험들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배신을 당하거나 하려던 일이 실패했던 경험, 나를 향한 험담 등 돌이킬 수 없는 과거이지만 자꾸만 떠올라 괴로운 마음이 듭니다. 잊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 분한 마음이 강해지는데 이럴 때일수록 새로운 일과 재밌고 좋아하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사람의 뇌는 동시에 두 가지 일에 주의를 기울이지 못해서 배가 아플 때 주의를 딴 데로 돌리면 배가 아프다는 사실을 잊게 됩니다. 즉 기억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각으로 더 씌우는 것입니다. 재밌고 즐거운 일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평온한 일상을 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간관계를 점검하고 싫은 사람과는 어울리지 마세요. 좋아하는 사람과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기에도 시간이 모자랍니다. 만났을 때 어딘지 모르게 불편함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다면 과감히 관계를 정리하고 만났을 때 시너지를 일으키는 사람과 인생을 더 풍요롭게 살기를 바랍니다. 가끔은 혼자서 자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억지로 만남을 이어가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 훨씬 나 자신에게 이로울 것입니다. 오로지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늘려서 새로운 즐거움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변화가 없는 따분한 일상은 뇌의 활동을 둔화시킵니다. 또한 스트레스가 많은 생활도 뇌에 손상을 줍니다. 뇌의 이마엽은 사고, 감정, 행동을 관장하는데 이마엽의 활동이 쇠퇴하면 생각하기가 귀찮고 감정 조절이 안 되며 의욕이 사라지고 집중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사람의 몸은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되고 사용하면 다시 활성화됩니다. 특히 뇌는 그런 경향이 두드러지므로 하고 싶은 일을 해야 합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이마엽이 자극되어 다시 활성화되고 의욕적이고 활동적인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혹시 무언가 하고 싶으면서 이 나이에 라며 참은 적이 있나요? 무언가에 흥미를 느끼는 것은 뇌가 젊다는 증거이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긴다면 뇌가 활성화되고 몸도 건강해집니다. 만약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참지 말고 실행에 옮기세요. 오늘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하고자 하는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적극적으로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의할 것은 하고 싶은 일을 참지 말고 적극적으로 하되 무엇이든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즐겨야 합니다. 그 이상은 되려 몸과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으니 제어장치가 있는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걸 누리기를 바랍니다. 비틀즈의 명곡인 Let It Be는 있는 그대로 흘러가는 대로라는 뜻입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지난 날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내일은 내일의 바람이 불기에 자신의 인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어떤 것이라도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맙시다. 원하는 일을 하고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하고 싶은 말을 합시다. 리스크가 제로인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다. 두려워하든 외면하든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 그렇다면 걱정으로 운신의 폭을 좁히기보다는 차라리 담담하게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하루하루 사는 편이 낫다. 그리고 우려하던 일이 실제로 벌어지면 드디어 올게 왔구나 라는 굳센 마음으로 대처하자. 책 팔십 세의 벽의 마지막에는 일본에서 고령자에 대한 배려가 더욱 필요함을 얘기하며 연금 수급 개시 연령이 높아지는 점을 예시로 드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상황이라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이를 먹습니다. 건강이 다해 노쇠한 상태에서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여러분의 도움을 필요로 한다면 꼭 응답해주세요. 우리도 언젠가 반드시 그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가 올 겁니다. 저도 삼십 대에 접어들면서 이런저런 영양제도 더 먹게 되고 건강에 대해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이게 너무 넘쳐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저에게 맞는 운동량이나 체력 관리 방법을 찾아서 필요한 만큼 실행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 사항이 있죠. 바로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점을 생각하니 정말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야겠다는 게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더라고요. 워라밸이나 소확행이라는 말이 나오는 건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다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일 겁니다. 오늘과 또 다가오는 시간들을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지금부터 내 건강을 책임지고 안 되는 것보다 할 수 있는 일을 즐기면서 해내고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해보려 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함께 해보도록 해요. 존엄사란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 과도한 연명치료를 하지 않고 인간으로서 존엄을 지키면서 눈을 감는다는 뜻입니다. 죽음은 괴로움과 고통보다는 그저 의식이 사라져 잠에서 깨지 않는 상태일 것입니다. 마지막에 대해 두려워하기보다 당연함으로 받아들이고 지금 존재하는 이 순간에 더 집중하고 하루하루 즐기며 살아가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나는 스스로 인정할 만한 만족스러운 인생을 누리고 싶으므로 약은 먹지 않을 것이다. 상태가 나빠지면 병원에는 가겠지만 검사는 하지 않겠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동안은 좋아하는 음식을 먹겠다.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겠다. 내 인생이고 이제껏 사느라 애썼으니 앞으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존엄사라고 생각한다.